한 잔의 술, 버지니아 울프의 생애, 박인환 시인의 목마와 숙녀. 김주영 작가와 함께하는 오늘의 낭송입니다. 목마와 숙녀. 한 잔의 술을 마시고 우리는 버지니아 울프의 생애와 목마를 타고 떠난 숙녀의 옷자락을 이야기한다. 목마는 주인을 버리고 그저 방울소리만 울리며 가을 속으로 떠났다. 술병에서 별이 떨어진다. 상심한 별은 내 가슴에 가볍게 부서진다. 그러한 잠시 내가 알던 소년은 정원의 초목 옆에서 자라고 문학이 죽고 인생이 죽고 사랑의 진리마저 애증의 그림자를 버릴 때 목마를 탄 사랑의 사람은 보이지 않는다. 세월은 가고 오는 것. 한때는 고립을 피하여 시들어가고 이제 우리는 작별하여야 한다. 술병이 바람에 쓰러지는 소리를 들으며 늙은 여류 작가의 눈을 바라다 보아야 한다. 등대불이 보이지 않아도 그저 간직한 페시미즘의 미래를 위하여 우리는 처량한 목마 소리를 기억하여야 한다. 모든 것이 떠나든 죽든 그저 가슴에 남은 희미한 의식을 붙잡고 우리는 버지니아 울프의 서러운 이야기를 들어야 한다. 두 개의 바위 틈을 지나 청춘을 찾은 뱀과 같이 눈을 뜨고 한 잔의 술을 마셔야 한다.
인생은 외롭지도 않고 그저 낡은 잡지의 표지처럼 통속하거늘 한탄할 그 무엇이 무서워서 우리는 떠나는 것일까. 목마는 하늘에 있고 방울 소리는 귓전에 철렁 거리는데 가을 바람 소리는 내 쓰러진 술병 속에서 목매어 우는데. 네이버 블로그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십사일 김종원 작가님과의 대화. 목마와 숙녀. 천구백칠십사 년 가수 박인희가 낭송한 박인환 시인의 목마와 숙녀라는 시를 요즘 자주 감상하고 있다. 한국의 인문학을 총망라해 원고지 이천 페이지로 최근에 완성했는데 박인환 시인도 오랫동안 연구했다. 나와 닮은 구석이 많다. 그는 여름을 싫어했는데 이유는 간단하다. 멋진 슈트와 자켓을 입을 수 없었기 때문이다. 그래서 그는 실제로 가을이 오는 것을 참지 못하고 여름날에 두꺼운 자켓을 입고 땀을 뻘뻘 흘리기도 했다고 한다. 그의 사진을 보면 그 풍경이 절로 그려진다. 그나저나 술병에서 별이 떨어진다라니. 게다가 상심한 별이라니. 아, 이런 감성을 가진 시인 친구 사귀고 싶다. 하루 한 장 삼육오 인문학 달력 아이들의 낭송이 이어집니다.
인문학 달력 십이월 육일. 부모도 아이도 완벽할 수 없다. 우리가 추구해야 할 완벽은 오직 하나, 서로를 완벽하게 사랑하려는 마음이다.
서로를 향한 사랑을 느낄 수 있다면 우리는 서로에게 가장 완벽한 존재다.